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대통령을 석방하라! 대통령을 석방하라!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인도에 계시는 분들 도로로 들어와 주세요. 저 뒤에 크레인 보이시죠? 저기에다가 스피커 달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저 플라이 스피커만 달면은 루터교회까지 아주 그냥 잘 들립니다. 그러니까 인도로 나와주셔가지고 뒤로 팍팍 밀 수 있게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인도로 다 나와야지 우리가 차선 열, 열지 않겠습니까?
차도로, 차도로.
아, 차도로, 차도로.
네, 네.
인도에 계시는 분들 차도로 와야지.
차도로 오세요.
예, 차선도 더 추가로 우리가 열 수 있으니까요. 차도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차선을 넓혀야 되니까 차도로 모여주세요. 차도로. 우리가 네, 뒤로도 가시고, 네, 우리가 공간을 더 확보해야 됩니다.
뒤쪽으로 또 쭉쭉 뒤쪽으로 해가지고, 예, 예. 요, 요 크레인 갖고 스피커 다니까 오늘 아주 짱짱할 거예요. 오늘 아주 난리가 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 분 모실 텐데요. 어, 올라오실 분? 네. 우리 신개몽영 티비 대표님께서 또 말씀을 이어주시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습니다. 탄핵 심판의 근거가 됐던 홍장원, 곽종, 곽종근의 메모와 진술 모두 거짓임이 드러나지 않습니까? 오동훈은 일사부재리 원칙과 같은 원리로 한 법원에서 기각된 영장을 다른 법원에서 재청구할 수 없다는 원칙을 어기고 영장 쇼핑을 했으며 이것은 명백한 불법이었습니다. 문형배는 음란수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도 죄다 좌빨 카르텔인 걸 이미 우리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의가 이길 것을 굳게 믿고 있었고 결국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범죄자들을 절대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절대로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경찰청장 심우정 잘 들어주십시오. 지금 당신이 똑바로 결정을 내리지 않는다면 우리 애국 시민들이 절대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검, 경, 검찰총장 심우정은 불법 영장으로 억울하게 갇혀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즉시 석방될 수 있도록 올바른 결정을 내리십시오.
검찰총장 심우정, 올바른 결정을 내리십시오. 윤석열 대통령 즉시 석방되도록 하십시오. 즉시 석방! 윤석열 복귀!
윤석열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겼다!
우리 신계몽형 티비님 말씀 맞습니다. 심우정 뭐하고 있습니까? 결단을 해야지, 결단을! 심우정은 결단을 해야 됩니다. 어떤 결단이냐? 석방 지위를 결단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심우정은 결단하라! 석방지위 겨, 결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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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습니다. 반역자들에게 관용은 없습니다. 자비는 없습니다. 맞죠? 우리가 이번 일을 겪으면서 누가 반역자들인지를 똑똑히 봤습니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반역자를 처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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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 분 모시겠습니다. 우리 보수감성 채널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 이어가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보수감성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를 떠올리다 보면 오늘 이날은 너무 가슴이 벅찹니다. 속수무책으로 그저 여론전에 밀려서 우리들조차도 서로가 서로한테 손가락질하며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그냥 손 놓고 있었던 건 아니었을까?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하고 미친 듯이 지지율이 곤두박질 치고 있을 때 트랙터가 들어오고 그 트랙터에 맞서겠다고 오늘 이 한남동 자리에 네 명이 모이면서 시작된 집회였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집회는 한남동 민첩이라는 어마무시한 여론전을 이끌어갖고 우리는 광화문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 경험을 바탕으로 악은 체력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걸 알고 우리 또한 끝까지 버티면서 그런 거악과 싸우고 있었습니다. 거악과 싸움 끝에 대통령의 지지율은 오십 퍼센트를 넘게 됐고 삼월 이일 광화문에는 무려 오백팔십만의 인파가 집결하게 했습니다. 그 집결을 통해 우리는 또 한 번 승리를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또 검찰은 체력을 소진하지 않고 대통령을 바로 석방하지 않은 채 지금 우리를 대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또 똘똘 뭉쳐서 이곳으로 광화문으로 모여서 하나 되어 힘을 모아야 할 때가 왔습니다. 뭉치면 지지 않습니다. 꼭 뭉쳐야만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그 결론은 오늘날 대통령을 석방하라는 구속취소 인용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공삼공 여러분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힘은 대통령의 지지율을 바닥에서부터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이르게 하는 힘이 됐었습니다. 우리 육공칠공 선배님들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배님들은 그 이공삼공이 모일 수 있도록 열심히 뒤에서 판을 깔아주고 자리를 내주셨습니다. 보수는 정직하고 강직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같이 지지 않고 우리가 좌파 새끼들을 짓밟아버릴, 짓밟아버릴 수 있을 겁니다. 그 결과는 우리의 환호로 꼭 끝맺음되길 간절히 기도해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한남동으로 모여주신 만큼 내일은 어디로 모여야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김대중과 노무현의 손을 잡는 자들 말고 광화문으로 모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의 지지율은 그렇게 형성된 겁니다.
광화문에 모이는 자들이 대통령의 지지율을 만들고 대통령을 석방시키고 탄핵을 기각시킬 겁니다. 그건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만들어 광화문의 힘이고 키워드입니다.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는 오백팔십만이었다면 이번 내일 토요일은 천만이 되길 간절히 기도해봅니다. 여러분, 광화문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광화문으로 모여야 되겠죠? 삼월절 기적을 우리가 맛봤는데 지난주보다 기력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맞습니까? 광화문으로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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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신의 한수 이서봉 기자가 여러분들께 또 시원한 이야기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기쁜 날이죠? 아마 그 누구보다도 많은 분들이 오늘 정말 기뻐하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정말 오늘 이 자리 그 누가 말하지 않았지만, 그 누가 가라 하지 않았지만, 그 누구보다 먼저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이 가장 기쁜 사람들인 줄 압니다.
맞습니다.
그간 우리가 이 한남동으로 올 때 얼마나 발걸음이 무거웠습니까? 아마 오늘 오신 분들이 한남동에 처음 오신 분들이 아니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이 한남동으로 오는 발걸음, 나 아니면 누가 가, 우리 아니면 누가 해, 우리가 대통령 지켜야지, 그런 마음으로 날씨가 아무리 굳고 아무리 날씨가 아무리 추워도 그런 무거운 발걸음을 들고 오지 않았습니까?